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엘리사의 매일말씀여행. 오늘은 연중 제삼십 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밖으로 쫓겨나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지 않도록 구원의 좁은 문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가 주님의 경고대로 우리는 그날과 그 시간을 모름으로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단 한 번뿐인 우리 지상 생활의 여정을 마친 다음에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 축복받은 이들과 함께 헤아려질 수 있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